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대동학원 은석학원의 시그니처 프로그램 중 하나인 인강청취 관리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인터넷 강의, 즉 인강은 대부분의 수험생들에게 필수 불가결의 학습 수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가히 일학생 일 인강이 필수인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먼저 인터넷 강의란 본인에게 맞는 선생님을 선택해서 강의를 듣거나 수업을 받는 학습 방법입니다. 인강의 장점으로는 본인의 학습 패턴이나 생활 리듬에 맞춰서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점, 그리고 공부 시간에 대한 효율적 관리와 부분적인 반복 수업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 및 실천이 자기 주도로 이뤄지고 목표를 달성했다는 성취감을 얻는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터넷 강의는 현강과는 달리 백 퍼센트 학생의 성실함과 집중력에 의존하는 자기 주도적 학습 수업 방식입니다. 그에 기반하는 인강의 단점으로는 첫 번째, 인강의 경우 계획성이 떨어지고 진도를 못 따라간다는 점이 있고, 두 번째, 선생님과 상호작용이 부족하여 학습에 대한 동기를 잃기 쉽고 일방향적인 학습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와 같이 학습에 방해되는 요소들 또한 인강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인강 청취를 했다는 사실 하나에 의미를 두고 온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지 못함. 이러한 인강의 여러 단점을 보완하고자 인강 청취 후 단기 지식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인강 청취 관리 시스템을 학생들에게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인강 청취 관리 시스템이란 학생들의 보다 성공적인 인강학습을 위하여 청취 전 인강 청취 계획서를 제출하고 청취 후에는 인강 청취 보고서를 작성하여 담임 선생님이 점검하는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렇다면 왜 인강 청취 관리 시스템을 사용할까요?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로는 구체적인 계획을 통한 인강 청취의 체계화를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 사전 예습을 통한 인강의 주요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세 번째, 관리자 점검을 통한 인강학습 피드백 활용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번째, 보고서를 통한 인강의 내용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어서 인강청취 관리 시스템의 체계적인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강청취 계획서입니다. 인강을 듣기 전 전날에 미리 매일 들을 인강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여 각 교시별로 어떤 과목의 인강을 들을지 인강청취 계획서에 체크를 합니다. 두 번째, 해당 단원의 사전 예습입니다. 미리 체크한 인강계획서에 해당 과목의 사전 예습을 진행하여 듣기 전 주요 개념에 대해 미리 머릿속에 각인시킵니다. 이 사전 두 단계를 거치고 인터넷 강의를 청취합니다. 그 이후로 세 번째 단계인 인강청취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작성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인강을 청취하면서 바로 노트에 적는 방법이고, 또 하나의 방법은 인강 청취 후 백지 위에 인강의 내용을 리마인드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궁금하거나 몰랐던 개념과 문제에 대해서 교과목 선생님들에게 질의응답을 하며 해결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프로세스로 계획서 작성, 예습, 보고서 작성, 관리자 점검, 이라는 네 단계의 과정을 통해 학생은 일방향적인 인강을 현강과 같은 수준의 능률 및 효율로 끌어올림으로써 완전 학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인강의 편리함에 취하여 복습도 하지 않은 채 마냥 듣기에만 급급했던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효율적이면서도 부족함을 채워줄 가뭄의 단비 같은 시스템이 바로 이 인강청취 관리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실무에서 학생들을 지도 교육하시는 백영식 과장님의 인강청취 시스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요즘 인강을 많이 보잖아요. 패스를 끊어서 인강을 많이 보고 있는 추세인데, 인강이라는 게 사실 내가 그냥 보고 있다고 해서 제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인강 청취 관리 시스템을 저희가 도입해서 계속 하고 있는데, 인강을 듣기 전에 그 전날 밤에 인강 청취 계획서를 씁니다. 그래서 담임쌤한테 제출을 하면은 인강 계획된 대로 다음날 인강을 듣고요. 인강을 청취하고 나서 그 인강에 대한 내용에 대한 보고서를 쓰게 됐어요. 뭐 백지화를 시켜서 내용을 요약해서 써본다거나 아니면은 어, 기억나는 대로 정리를 해서 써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인강 청취 보고서를 통해서 관리자가 점검을 해서 인강에서 어느 정도 소화를 했는지, 인강에 있는 내용을 본인 걸로 만들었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해줍니다. 인강만으로 공부가 되어 있다라고 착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면밀하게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도입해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인강청취 시스템을 잘 활용하여 대입에 성공한 학생들의 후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제일 제가 도움을 많이 얻은 시스템은 은석학원에서 인강을 듣고 나서 인강 청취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는데 그것에 아주 큰 도움을 얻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사용하였는데, 첫 번째는 그 인강을 들으면서 그 내용을 대략적으로 내용을 필기하고 그 다음에 노트로 그것을 옮겨가면서 단기 기억으로 저장되었던 것을 장기 기억으로 이렇게 바꾸면서 좀 더 오래 기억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두 번째 방법은 그냥 인강을 들으면서 아무것도 적지 않고 인강이 다 듣고 나서 마지막에 이렇게 백지 상태로 펼쳐놓은 상태에서 제가 뭘 공부를 했는지를 적어보고 거기서 인강이랑 비교해보면서 제가 뭘, 놓, 뭘 놓쳤고 뭘 얻었는지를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큰 도움을 얻었고, 그래서 후배들, 후배님들한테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인강 청취 보고서.
인강 청취 시스템을 가장 기억이 남습니다. 일단 은석학원의 인강 청취 시스템은 인강 계획서를 먼저 쓰고 인강을 듣고 인강 청취 보고서를 쓰는 것인데, 저는 인강을 듣고 성적이 안 나오는 가장 큰 이유가 인강을 쓰고 그 인강을 보고 그 내용을 체화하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따라서 저는 인강 청취 보고서라는 시스템을 굉장히 높게 봤고, 저는 일단 인강을 볼 때 책에다가 먼저 필기를 한 다음 인강을 다 듣고 나서 백지를 꺼낸 후에 그 자, 인강 내용을 머릿속으로 복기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써내려 갔던 것 같습니다.
후에도 모르겠는 부분이나 아니면은 이제 혼자서 공부하다가 모르겠는 부분만 인강을 들으면서 공부를 했, 습니다. 특히 인강을 들을 때 저희 학원에는 이제 인강 청취 보고서라는 종이가 따로 있는데, 원래는 제가 혼자서 인강을 들을 때는 그냥 듣고 넘겨버리니까 원래도 몰랐던 파트인데 또 모르고 그냥 넘어가서 똑같은 인강을 또 듣고 그랬었는데, 인강 청취 보고서를 활용한 이후에는 인강 청취 보고서를 쓰고 그 중에 제가 이제 부족한 부분과 아는 파트를 정확히 알 수 있게 됐고, 헷갈리는 부분이 있더라도 굳이 인강을 다시 듣지 않고 예전에 인강 청취 보고서에 썼던 부분을 읽어보고 제가 모르는 부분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강 보고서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공부를 되게 즉흥적으로 아무거나 하고 싶은 거 하는 스타일이어서 하루에 뭘 해야 될지 정해놓지 않았는데, 인강 보고서를 통해서 내가 오늘 이 인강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듣겠다 이걸 정해놓고 그걸 공부를 한 다음에 자습실로 올라가서 오늘 내가 했던 것, 백지복습, 그걸 통해서 피드백, 그 다음에 개념 정리 등을 할 수 있었고요.